안녕하세요. 어, 주말농장 사과아재입니다. 오늘 오월 구일입니다. 어, 오늘은 비가 전국적으로 어, 내려서 어, 대지가 촉촉히 젖어 있어서 어, 모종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. 그래서 어, 저도 어, 시장에서 오늘 고구마 모종을 한 단 사왔습니다. 아, 한 단이라 해봐야 백여 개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 만 원을 주고 한번 사왔는데요. 저는 이, 이 고구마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심습니다. 아, 우선 이렇게 막대기를 이렇게 하나 준비했습니다. 어. 끝을 좀 뭉툭하지만 뾰족하게 깎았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막대로 어, 고구마 이랑에 <clears throat> 구멍을 내면서 어, <clears throat> 쭉 나갈 겁니다. 간격은 한 뼘 간격으로 그냥 구멍을 어, 이렇게 이렇게 푹푹 푹 찔러줍니다. 그냥 예, 이렇게. 자, 자, 혼자 찍어가면서 작업을 하려니까 아, 좀 불편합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 자, 이렇게 구멍을 뚫어 나간다는 것만 보시고요. 아, 다음 과정을 또 보시면 됩니다. 참 쉬워요. 그냥 구멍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 데까지 찔러 넣습니다. 아, 이 구멍에다가 모종을 그냥 찔러 넣습니다. 이렇게. 제가 지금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좀 불편한데요. 아, 뿌리가 이렇게 가지런히 나와 있어서 어, 그냥 뿌리를 집어넣어도 이렇게 뿌리가 부러지지 않고 그냥 들어갑니다. 이렇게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시고, 자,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. 그냥, 그냥 놓으면 됩니다. 참 쉬워요. 저도 이거 원래 처음 해봤습니다. 뭐 각자 심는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이 방법을 한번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
그냥 구멍마다 구멍 간격은 약 한 뼘 정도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. 뭐 조금 차이가 나도 상관없습니다. 자, 한 뼘 정도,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그 다음에는 물을 줍니다. 이 구멍에 물을 주면 이 흙이, 흙이 이렇게 구멍 사이로 치밀하게 들어가게 됩니다. 많이 고구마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아마 이 방법이 뭐 불편할 겁니다. 근데 저같이 이렇게 작은 텃밭에 심는 분들은 아마 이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구멍마다 물을 주면요, 흙이 물과 함께 구멍을 메꿈으로써 치밀하게 됩니다. 그리고 뿌리가 흙과 잘 에, 묻혀서 활착에 도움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아, 이제 물이 스며들었으면요, 흙을 주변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구멍을 메워주면서 눌러줍니다. 예, 이렇게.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백발백중 삽니다, 이것은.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눌려 놓음으로써 혹시 날이 가물 때는 이 부분에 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. 물을. 그러면 주변으로 흘러내리지 않고 고구마가 물을 빨아먹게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고구마 심기 끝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